욕기 일장 우스 땅에 욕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7천마리요 낙타가 3천마리요 소가 500결이요 암나기가 500마리이며 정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요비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요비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유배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단도 그들 가운데 운지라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종 욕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요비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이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다. 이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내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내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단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하루는 요베의 사, 자녀들이 그마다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 사원이 요베에게 와서 아래되, 손은 밭을 갈고 갈 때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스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래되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버렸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래되 갈대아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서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래대 주인의 자녀들이 그의 마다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짐네 모퉁이를 치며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욥이 일어나 겉옷을 찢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와 싸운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올지라 주신이도 여호와시오, 거두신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이 장. 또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단도 그들 가운데 앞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어디서 왔느냐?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두라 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종 욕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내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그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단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축으로 가, 가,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바꿀 옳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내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생명은 해야지 말지니라. 사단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욕을 쳐서 그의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욕이 제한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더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 즉, 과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욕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 에 욕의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더니, 곧 대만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닷과 남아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욕을 위문하고 위로하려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봄에 그가 욕인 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찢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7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욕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3장 그의 요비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을 저조하니라. 요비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낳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산의 아이를 배었다 하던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구름이 그 위에 덮였더라면, 흑암이 그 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않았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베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이와 야단을 격동시키기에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에 새벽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광명을 바랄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틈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모태의 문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한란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대어 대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 내가 숨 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않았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폐허를 일으킨 세상 임금들과 모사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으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되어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보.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 자가 소유를 그치며, 거기서는 피곤한 자가 쉼을 얻으며, 거기서는 갇힌 자가 다 함께 평안히 있어, 감독자의 호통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노이느이라 어찌하여 고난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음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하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빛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단식이 나며 내가 알른 소리는 물이 쏟아지는 소리 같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평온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안만 있구나. 아멘. 4장. 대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가 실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전에 내가 여러 사람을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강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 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름에 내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치매 내가 놀라는구나. 내 경이함이 내 자랑이 아니냐 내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박갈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둔하니. 다 하나님의 입 가운데 멸망하고 그의 꽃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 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쯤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몸에 털이 쭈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눈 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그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다 의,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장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집에 살며 티끌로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아멘 오장 너는 부르짖어보라. 내게 응답할 자가 있겠느냐. 거룩한 자 중에 내가 누구에게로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지, 자식은 구원에서 멀고 성문에서 억눌리나 구하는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줄인 자가 먹되 대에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재난은 뒷글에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은 흙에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면 하나님을 찾겠고 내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리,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기이한 일을 셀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를 일으키사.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으사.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의 자각 자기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간관, 간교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시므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갈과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악행이 스스로 입을 다무느니라 벌지어다 하나님께 징계 받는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없인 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은 아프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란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란이라도 그 재앙이 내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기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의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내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기근을 비웃으며 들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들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내가 내 장막에 평안함을 알고 내 우리를 살펴도 잃은 것이 없을 것이며 내 자손이 많아지며 내 후손이 땅에 풀같이 될 줄을 내가 알 것이라. 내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가 이와 같으니 너는 들어보라. 그러면 내가 알리라. 아멘. 6장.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와살이 내게 맡힘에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 나귀가 풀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꼬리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먹기겠느냐 닭의 알 흰자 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지도 싫어하지 아, 싫어하나니 꺼리는 음식물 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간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리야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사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 버리실 것이라 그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겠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노쇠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냐? 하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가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 자가 비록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 같이 지나가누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며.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지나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상막한 들에 들어가 멸망하느니라, 대마의 떼들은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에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일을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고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하리라. 옳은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말을 꾸짖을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제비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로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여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행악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의의가 건재하니 돌아오라 내 혀에 어찌 불이한 것이 있으리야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리야 아멘 실장, 이 땅에 나는 이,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그의 날이 품꾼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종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품꾼은 그의 삭스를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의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나 일어날까? 언제나 밤이 갈까? 하며 새벽까지 이리 뒤척 저리 뒤척 가는구나. 내살에는 네 부더기와 흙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나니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대레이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낱 바람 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리다 이 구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수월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오지 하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그런즉 내가 내 입을 금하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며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 비, 어, 바다니까 바다 괴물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 수심을 풀리라 할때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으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살기를 원하지 아니하. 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 날은 헛것이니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어 내가 범죄하였던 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관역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흙에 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8. 장 수하사람 빌다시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내 입의 말이 거센 바람과 같겠느냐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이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느냐 내 자녀들이 죽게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전능하신 이에게 간과하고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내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내 나중은 심히 장대하리라, 정하건대 너는 옛 시대 사람에게 물으며, 조상들이 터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라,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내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짐벌 아닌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세순이도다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풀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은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줄 같은 즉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붙게 붙잡아 주어, 주어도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 서리 절이어서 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르는 채하고 이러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 그의 기쁨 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나리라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시므로, 웃음을 내 입에, 즐거운 소리를 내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아멘. 구장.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리야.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마디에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거슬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고도 형통할 자 누구이리야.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기둥들이 흔들리도다. 그가 해를 명령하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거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밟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의 밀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큰 일을 셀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다가 내가 보지 못하며 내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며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라합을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하물면 내가 감히 대답하여야 하겠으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택하랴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과할 뿐이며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셨을지라도 내 음성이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그가 폭풍으로 나를 치시고 까닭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는구나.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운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나는 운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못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이 일이 다 같은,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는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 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나니 하시니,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죄한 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되면 되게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라 빨리 사라져버리니, 복을 볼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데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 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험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식장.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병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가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기를 선이 여기시나이까. 주께서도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가 어찌 인생의 와같기이로 나의 허물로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몸 지으시기를 흙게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핏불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젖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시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시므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주하가 있을 것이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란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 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함이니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네, 날은 적지 아니하니다이까 그런즉 붙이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 하옵소서 땅이 어두워서 흑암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같으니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이날 주님과 함께 동거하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소망이 없는 자에게 소망을 더하여 주시고 또 어둠 가운데 있는 자에게 빛을 비추사 어둠을 도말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자녀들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날개 아래에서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농가들을 붙잡아 주시어서 결실의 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귀한 결실들로 풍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로 제사드리는 한 날을 누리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 예수님이름으로 기도 드렸습니다 아멘.